그래서 오늘의 오프닝 질문은 신앙생활 하면서 힘드냐라는 거예요. 어때요?
힘들어요.
뭐가 힘들어요?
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건 힘들다. 그런데 가끔씩 찾아오는 뜻밖의 선물들이 많다. 이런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래서 결론이 힘들다예요?
기본은 힘들다가 기본이고요. 베이스는 기본이 힘들다. 거기에 가끔 이제 한 번씩 좋은 선물들이 오는데 그것에 감사하고 또 고된 일상을 사랑하는 힘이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
음, 맞아요. 오늘 시편의 주인공인 이 시인도 신앙생활에 대해서 힘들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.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시인은 신앙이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. 시인은 신앙이 있어요. 그래서 시인의 삶이 늘 형통하면 좋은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야. 왜 그러냐면 바로 이 절 때문이지. 여호와여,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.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는 지금으로 따지면 마치 좀 사람들을 기만하고 사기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야. 예를 들면 이런 거지. 뭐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뭔가를 계약했는데 처음에는 뭐 다 해줄 것처럼 얘기하는데 나중에는 전혀 뭐 되어 있지도 않는 뭐 이런 상황을 마주한다라는 거야. 그게 시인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현실이라는 거야. 그래서 시인이 얼마나 속이 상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어. 너 속이는 혀여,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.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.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은 뭐냐면 아주 한 방에 명확하게 박히는 그런 화살을 얘기하는 거고, 로뎀나무 숯불은, 로뎀나무라는 이, 어, 나무가 사는 곳은 사막이야, 사막. 거기에 숯불을 지핀다는 건 뭐야? 엄청나게 고통스럽게 하겠다라는 거야. 한마디로 이렇게 거짓되고 사람들을 뒤통수 치며 사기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을 맞아야 된다라고 시인은 지금 선포하는 거야. 얼마나 답답하면 그래.
그래서 지금 이 시인은 사기당했다는 거예요?
그렇죠.
아,
이런 천벌받은 놈들, 이거야. 그냥 이 말을 이렇게 표현한 거야, 이 당시의 언어로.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오 절에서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. 여기 메섹과 게달은 이방 나라의 지역인데 뭐 우리식으로 따지면 약간의 뭐 미국의 할렘가 뭐 이런 거지. 한마디로 굉장히 악이 판치는 세상을 얘기하는 거야. 그러니까 시인은 지금 아주 의롭고 뭐 선한 사람들만 있는 곳이 아니라 조금만 방심하면 뒤통수 맞는 그런 곳에 있는 거야. 사실 이런 게 굉장히 사람을 피곤하게 하는 거야. 그래서 육 절에 보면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대. 그래서 칠 절처럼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, 평화로운 삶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 그들은 싸우려고 한대. 안 듣는데. 왜일까?
죄 짓고 싶어서.
맞아. 그 사기치는 게 편하거든, 당장. 이렇게 아이고 그래요? 아이고 감사합니다 라고 그냥 선하게 다가가면 뭐야? 아이고 호구 잡았다. 야, 이 바보 내가 잡았다. 어떻게 하면 벗겨 먹을 수 있을까? 라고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얼마나 울화통이 터지겠어. 지금 이 상황이야. 그래서 오늘 시편은 되게 특이해. 뭐냐면 저 구원받았어요? 라고 시작해놓고 어 힘들어 이렇게 끝나는 시야. 그래서 뭐가 이런 시가 다 있어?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오늘 시는 굉장히 우리의 현실을 잘 반영한다고 생각해. 우리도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 믿으니까 늘 형통해서 끝날 것 같지만 하루를 끝날 때 이렇게 그냥 아 너무 힘들다, 너무 피곤하다, 아 사람들에게 너무 치여서 힘들다 라고 끝날 때가 있다라는 거야. 그래서 역설적이지만 오늘 시편이 그런 우리에게 위로가 돼. 아, 내가 힘든 게 이상한 건가? 뭔가 신앙생활 잘 못하고 있는 건가? 아니면 내가 지금 뭔가 마음을 잘못 먹었나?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힘들어도 괜찮아. 시인도 힘들었어. 라고 위로를 주는 거야. 그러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준 약속이 동시에 또 다른 위로를 줘. 뭐냐면 예수님이 나는 반드시 이 땅에 올 거야. 그리고 이 땅에 올 때는 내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불의를 다 끝낼 거야 라고 약속을 하신 거지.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보면서 우리의 위로를 얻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. 어때?
음, 힘들다 하고 끝난 거예요?
어, 이상하지? 우리의 삶을 반영하는 거야. 어제 은혜 받아가지고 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는데 오늘 막 사기 당했어. 그럼 어때?
힘들지.
그래.
그렇구나. 씁쓸하네.
왜?
힘들어서.
아니지. 씁쓸하기보다는 위로라고 생각하지 않나라고 생각해. 뭐냐면 뭔가 크리스천은 반드시 거룩해야 돼. 반드시 평안해야 돼. 마지막을 뭔가 잘 찍어야 돼라는 은근한 압박감이 있을 수도 있는데 오늘 시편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괜찮아. 힘들게 끝나도 괜찮아. 내일이 있잖아. 라고 얘기해 주는 거지.
내일도 힘들 텐데.
그거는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해.
왜요?
일 절이 얘기했잖아. 부르짖었더니 응답해 주신다라는 신앙이 있잖아. 내일도 힘들 거다라고 결론 짓는 거는 그건 불신앙이지.
음,
그렇다고 해서 힘든데 힘들지 않다라고 표현하는 것도 옳은 게 아니라는 거야.
내일 걱정은 내일이 하게 하고 오늘은 오늘로 끝을 내라.
음, 오늘 힘들다.
음.
하나님 힘들어요. 아, 너무 힘들었어요. 아, 너무 속상했어요.
내일은 좀 더 좋은 날을 주세요. 뭐 이렇게.
음.
아.
근데 마치 나는 경건해야 되니까, 나는 뭔가 부정적이면 안 될 것 같으니까, 난 거룩해야 할 것 같으니까 오늘도 감사로 그냥 끝내야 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야. 시인도 힘들어요 라고 끝냈듯이 우리도 힘들어요 라고 끝내도 괜찮다라는 거야.
음.
그런 면에서 오늘 시편이 우리에게 위로를 주는 게 아닌가 라는 거야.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우리 기도로 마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오늘 시편 백이십 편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녹록하지 않다는 걸 나눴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때로는 힘들다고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
그래서 나만 힘든 게 아니라 이 시인도 힘들다는 것을 위안 삼아서 하루하루를 잘 견뎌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구원의 은혜도 우리에게 잊지 않게 하시고, 우리가 지쳐서 낙심할 때 하나님 그거 아시고 다 그때마다 우리의 손 붙들어 주시고 세워 주시옵소서. 그래서 우리가 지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아멘.